십칠 학번 권수빈입니다.
십칠 학번 임효진입니다.
일, 이 학번 이종열이라고 합니다.
일사 학번 태현준입니다.
경영학과와 국제통상유통학과가 합쳐진 과로 다양한 과목들을 배우는데요.
대표적으로 무역, 회계, 재무, 엠아이에스, 유통, 마케팅 이 네 가지 트랙으로 보다 폭넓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.
예, 저는 재무회계 쪽으로 진로를 결정하게 됐는데요. 숫자를 많이 다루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학창 시절 때 숫자에 대해서 담만 쌓지 않는다면은 대학 생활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안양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 조아라는 페이지가 페이스북에 있어요. 과 행사나 연간 행사에 대해서 많이 정보가 올라가니까 참고해주세요. 저는 무역 쪽에 관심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알아보던 중에 안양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를 알게 되었는데, 이 글로벌 경영학과가 국제통상유통학과랑 경영학과가 합쳐진 과이기 때문에 무역 쪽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기업 경영도 같이 배우면 더 많은 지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꼬마 교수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꼬마 교수요?
네, 왜냐하면 일단 글로벌 경영학과는 알고 있는 지식을 학우들한테 발표할 시간이 많은데 그렇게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자신한테도 지식이 쌓이고 학우들한테도 인정받고 성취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꼬마 교수라고 생각합니다.
전 너무 만족합니다. 맞나요?
맞죠? 까마 까마!
<laughs> 예!
교수님들하고도 굉장히 친밀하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고민들도 어 이제 거리낌 없이 털어놓을 수 있는 분위기가 되어 있는 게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지에스지라는 스터디 그룹이 있어요. 자발적으로 학생들이 선배들이랑 후배들이랑 짝을 지어서 만든 스터디 그룹인데, 선배들과 후배들 간의 교류를 통해 더 나은 학교 생활을 배울 수도 있고 정보들도 많이 얻을 수 있어서 참여하시면 아주 좋아요. 꿀팁!
다양한 진로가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진로를 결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수능이랑 입시가 전부인 것 같지만 그보다 더 많은 기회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부담을 가지시거나 그러지 말고 지금처럼 하던 대로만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아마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꼭 끝까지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는 안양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로 오세요.
오세요.